안녕하세요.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. 저는 대한민국의 최북단 강원도 고성군 거진읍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여기까지 왜 왔느냐. 하, 여기 막국수를 기가 막히게 하는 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거기 어디냐면요, 여러분 바로 여기입니다. 산북 소나무 막국수. 와, 여기 보세요. 제 뒤로 가게가 산으로 싹 둘러져 있고 가게 자체도 굉장히 노포 느낌 물씬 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기 현지인들한테는 이미 입소문이 다 났대요. 근데 어떻게 통하느냐, 요 마당에 보이는 저 멋있는 소나무 있잖아요. 저 소나무를 보면서 아, 그 소나무 있는 집 거기 막국수 맛있지 하면서 이미 입소문이 쫙 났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맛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또 더 중요한 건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, 거기서도 여길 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갔다는 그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. 어, 그 식객 허영만 선생님이 얼마나 음식을 잘 아시는지 여러분도 아시죠? 그 허영만 선생님 맛있게 드셨다니까 저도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제가 들어가서 이 막국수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네, 그 유명한 막국수를 제가 영접을 했는데 사장님하고 요 맛의 비법을 좀 물어본 다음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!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듣기로는 이 최북단의 막국수 고수라고 들었거든요.
네. <laughs> 네네.
이 뭐 현지인들, 관광객들 모든 사람들의 그 입맛을 사로잡은 이 막국수의 비법이 뭔가요?
면발, 또 저희의 육수.
네.
저희는 이 육수를 만들 때 항아리로 만들고 있어요. 뒤에 가시면은 이제 어마어마한 큰 항아리를 땅에 묻어서 거기서 이제 그 동치미를 담궈서 꺼내서 이제 하는 거죠.
네. 네. 네.
네.
그 면에는 어떤 비밀이죠?
아, 이거 순메밀은 이제 말 그대로 순수한 메밀가루만 하는 거예요. 요거는 다른 데서 잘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이 순메밀을 반죽해서 이 좀 끈기가 있게 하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
힘들잖아요.
막국수는 이제 여러 가지 섞은 거, 전분 이렇게 섞은 게 이제 막국수고.
아, 면의 어떤 탄력과 그런 걸 위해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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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근데 이제 그 옛날에 이걸 두둑 떨어지니까 섞어서 이제 막국수가 된 거고, 이제 우리는 이제 순수한 메밀 그 자체를 빻아서 바로 하는 거죠.
예. 아, 이거는 진짜로 또 어떤 맛의 비결이고 사장님만의 어떤 기술이네요.
예. 예. 그렇죠.
완전 백 퍼센트 순 메밀 하는데 제가 잘 못 봤거든요.
아, 그래요?
예.
예, 저는 그래서 저희 집이 순메밀이 유명합니다.
그럼 이 막국수를 맛있게 먹는 또 방법이 있을까요?
있죠.
어떻게 먹어야 돼요?
예, 자기 취향대로 다 틀리는데 처음에 이제 이걸 한 스푼 정도에다 한 바가지 정도 넣고 잘 섞어서 맛을 한 본 후에 이제 식초를 뭐 신맛이 좋다 더 드신다면 식초를 조금 타시면 되고, 단 걸 좋아하시면 조금 더 타고, 원래 그 자체로 먹어도 괜찮은데 자기 취향 따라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타서 드시면은 자기 취향에 맞게 드실 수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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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설탕을 좀. 네. 음.
네.
그럼 여기 또 막국수 말고 또 추천할 만한 시그니처 메뉴 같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요 겨울 메뉴 저희 그 들깨 막국수 칼국수가 있는데 요것도 추천해 볼 만합니다.
어. 네.
각 특유의 강원도 감자가 좀 들어가고요.
어. 어, 그러네.
예. 들깨도 저희가 이제 집에서 기른 들깨 그걸 가서 빻아서 두 가지를 만듭니다.
네. 오.
그거를 하나는 생으로 까서 가져오고, 하나는 약간 볶아서 가루를 해서 가져오고, 그 두 개를 배합하는 게 기술입니다.
어. 아, 아.
예, 예. 저희가 어렸을 때 그 돼지 잔치집이 있다 라고 하면 돼지를 잡습니다.
네. 네.
그럼 이제 통돼지를 삶아서 이제 썰어서 나가는 게 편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.
그때 이 사태 쪽을 제가 늘 먹었을 때 비계도 없고 정말 맛있더라고요.
어.
그래서 제가 요거를 개발을 해서 저희는 비계가 없고 사태만 나갑니다.
보통은 약간 삼겹 부위처럼 비계 있는데 다 그래요.
그렇죠. 다 그렇죠. 예, 예.
그래서 또 특별해 보여가지고.
예. 대한민국에서는 이 사태로 하는, 근데 요게 냄새 잡기가 상당히 쉽지가 않습니다.
여기 가운데 있는 건 뭐예요?
예. 아, 그건 명태 식혜라고 생명태 살을 회처럼 쓸어서 일곱 좌석은 이 앉는 좌석이고요.
아, 좌석수 좀 알려주세요. 아, 일곱 테이블이.
예, 의자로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열다섯 테이블인가? 아, 예, 예, 예,
어, 열다섯 테이블. 예, 가격이 깔끔하더라고요. 주차장도 너무 넓고 단체로 와도 전혀 부담 없겠습니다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설명 너무 감사드리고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예, 예, 예.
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어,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를 잘 비비기 전에 순수 메밀면이라 그러니까 요거 메밀면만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.
음, 확실히 다른 막국수랑 다르게 면 자체에서 그 메밀이 약간 뭐랄까 그 거친 텍스처라고 해야 하나? 그런 게 조금 느껴지거든요. 이번에는 사, 여기 이 음식을 만드신 사장님이 드시는 방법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를 한국자 넣고, 이거는 색깔도 되게 이쁜 게 요거만 한번 먹어봐야겠는데? 아, 어우, 시원한데 막 새콤하거나 이렇게 맛이 진하진 않아요. 어, 그러니까 이게 막국수 먹는 사람들이 알아서 좀 설탕이나 식초나 이런 거를 가미할 수 있게 일부러 약간 삼삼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. 아, 참기름만 살짝 쫙 한 바퀴. 음, 사장님이 왜 이렇게 드시는지 알 것 같아요. 이게 백 퍼센트 순 메밀이다 보니까 뭐랄까 그 너무 많은 양념들이 추가되면은 이 메밀의 맛을 온전히 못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대로 드시는 것 같거든요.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메밀 면의 그런 어떤 질감이나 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느껴져요. 지금 흔히 어디서 먹어보지 못한 그런 막국수. 근데 맛있습니다. 그 면이 또 거칠거칠하고 가늘어가지고 그래도 이 간이 잘 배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면 중에 탄력이 없는 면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근데 맛있습니다. 이게 진짜 어설픈 면이 아니라 이 동치미도 그렇고 이 면을 만드는 기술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. 궁금해가지고 식초 설탕을 살짝 더 넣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맛이 달라지나? 아, 설탕, 식초를 넣은 순간 흔히 먹었던 그런 맛으로 변질돼요. <laughs> 제 동치미랑 참기름만 넣어서 먹었을 때 이 순수한 이 메밀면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섞으니까 그렇다고 맛이 없어진다는 게 아니라 뭔가 아까 전에 좀 유니크했다면 덜 유니크하다는 느낌?
물론 기호에 맞게 먹는 거지만 그 면이 가진 자체의 그 맛을 느끼기에는 동치미랑 참기름 만든 사장님 방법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번엔 메밀로 만든 칼국수, 들깨 칼국수. 아, 겨울엔 또 이만한 게 없죠 또. 아휴, 맛있겠다. 감자, 역시 강원도 하면 감자죠. 음, 감자가 너무 맛있어. 음. 감자가 가진 그 향기, 꽃도 아닌데 향기가 있어. 아, 대단합니다. 음. 와, 이 먹을 때마다 아주 미세하지만 잔뜩 들어있기 때문에 그 들깨가루가 씹히는 맛이 나거든요. 그게 너무 맛있어요. 고소고, 어, 진짜 너무 죽입니다. 김치 딱 얹어가지고. 겨울에 여행 왔다, 밖에 좀 추웠다, 그러면 요 막국수인데 이제 들깨가루로 만든 요 칼국수, 칼국수 이거 먹으면은 아, 너무도 든든할 것 같아요. 음. 이번에는 편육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요런, 요런 부위, 요런 때깔의 수육은 보통은 수육이 허옇잖아요. 집에서 삼겹살 삶았듯이. 근데 그러니까 보쌈고기 같은 느낌인데 다릅니다. 역시 부위가 다르니까. 전 겉보기에는 좀 퍽퍽하고 비계 부분이 없어서 또 퍽퍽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었거든요. 먹었더니 안 그래. 음, 진짜 부드러워요. 명태식혜. 아, 진짜 맛있다. 이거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그냥 어디다 갖다 붙여도 어울릴 수 있는 그 맛. 그리고 이 보이는 색깔, 이 빨간색에 비해서는 그렇게 막 자극적이거나 막 강한 조미료 맛이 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되게, 되게 부드러운데 간이 딱 알맞는 게 음, 이 편육도 정말 부드럽고 촉촉하고 전혀 질기지 않고 냄새도 없어요. 거기에 플러스 명태랑 같이 먹으니까 간도 좀, 좀 더 맞으면서 이 편육이 더 부드럽게 느껴져요. 명태살이 부드, 부서지면서 같이 씹힌 이 편육이 훨씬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네, 여러분, 제가 여기 산북 소나무 막국수에 와서 맛을 봤는데 지금까지 이런 막국수는 없었다. 새로운 막국수였다. 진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특이해서가 아니라 이게 진짜 제대로 된 막국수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 면 자체에 갖고 있는 그 메밀의 그 느낌이 너무나 잘 살아있어요. 그리고 지금 먹으면서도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은 배가 안 찬다는 느낌? 그게 무슨 느낌이냐면은 정말로 뭐 양이 작다는 게 아니라 소화가 너무 잘 될 것 같은 거예요. 원래 한국 사람들이 밀가루 음식 먹으면 소화 잘 못 시키잖아요. 와, 이거 백 퍼센트 순 메밀이라 먹, 먹음과 동시에 지금 소화가 되는 느낌, 진짜로. 그래서 동치미만 살짝 부어서 참기름만 한 바퀴 싹 돌려가지고 탁 먹으면은 정말 맛있으면서도 아, 정말 이게 메밀 맛이구나, 이게 진짜 막국수 맛이구나, 요거 느낄 수 있고, 겨울에 찬바람 불 때는 들깨가루를 넣은 이 메밀로 만든 칼국수, 아, 요것도 일단 감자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감자 향도 좋고 들깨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벌써 향기부터가 배가 부른 느낌 나요. 정말 든든한 느낌. 먹으면은 고소해가지고 작살납니다. 이 편육도 하, 전 비계를 좀 좋아하는 파인데 살코기만 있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겉보기에는 비계가 하나도 없지만 그런 모든 어, 단점일 것 같은데 하는 것들을 다 상쇄시켜요. 정말 부드럽고 명태식혜도 간이 자극적이지 않고 밥이랑 먹어도 뭐랑 먹어도 아니면 명태식혜만 먹어도 되는 딱 그 적정 수준의 그 라인을 딱 유지하고 있거든요. 무조건 잘 어울리는 그런 맛입니다. 어, 그래서 여기는 사장님이 진짜 여기 육수부터 해서 면, 그 다음에 들깨가루, 이 고기, 명태식혜 뭐든지 다 직접 손으로 힘들게 만드시고 정성을 쏟아 부으시니까 이런 맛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백견이 불여일식입니다. 저는 유명인이 나왔다고 해서 뭐 맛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그런 식당이 오늘은 그 허영만 선생님이 왔다 갔다고 해서 저도 약간 기대를 품고 왔는데 역시 허영만 선생님이 맛잘알이네요. 맛잘알. <laughs> 맛을 잘 아시는 분이에요. 저도 뭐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맛을 잘 아는데 여기 막국수 오시면 후회 안 하십니다. 여러분, 고성에 오시면은 그냥 어설픈 데 가서 흔한 막국수 드시지 마시고 여기 산북 소나무 막국수집에 와서 진짜 메밀의 맛을 한번 느껴보세요.